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체크 제약 조건에 대해서 살펴본다고 했었고요. 그죠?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체크 제약 조건은 해당하는 column에 대해서 값을 제한을 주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값에 대한 조건을 통해서 제한을 할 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대표적으로 얘기 드렸던 게 이렇게 급여 정보 같은 경우 음수는 안 되겠죠. 그죠? 빵원에 대한 급여가 있을 수도 있으면 뭐 부등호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죠. 조건문에 통해서, 조건을 통해서 해당하는 데이터가 정상적인 데이터인지 확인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체크 제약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조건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 논리연산자인 and, or와 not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같이 and 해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넣어줄 수도 있겠다, 그죠? 또는 or 해가지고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조건이 여러 개인 경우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나 실제로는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라고요. 실제로 제일 사용하지 않는 패턴에 해당하는 제약 조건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이랄지 이런 거에 나오면 내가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요거 기억할 수 있도록 좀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약조건 선언하는 방법이 적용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column 라인에다가 적용 제약조건 가능하네요. 맞죠? 그 다음에요. 어디요? 음, 테이블 수준에서 테이블 정의하고 제일 마지막 단에다가 이렇게 테이블 수준으로도 정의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름 부여하셔도 되고 부여하지 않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위에서는 부여하지 않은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서는 이름 부여하지, 부여한 케이스다, 그죠? 굳이 여기는 constraint는 생략이 가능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그럴까요? 네, 여기 어쨌든 column 라인에 있으니까 해보시면 되겠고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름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얘기고요. 한번 예제를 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요, 요거는 좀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냥 복사만 떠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아래쪽에다가 그래서 제약 조건 이번에는 체크 제약 조건이네요. 그죠? CH 체크 제약 조건. 총 한 다섯 가지 제약 조건이 있었는데 이 정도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 이렇게 employee 요거 지금 치시고 있네. Padlet에 오시면 정보 있죠? 여러분들? 링크 제가 지난주에 줬던 것 중에서 있으니까 미리 얘기 안 했네요. Sorry. 자, 들어오시고 해당하는 거 노션 정보 여기에다가 링크 드렸으니까 제가 다 쓰진 않았습니다만 어차피 제약 조건 중에 체크 제약 조건 보이죠? 여기 내용 링크 따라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있는 거 요놈 사용해 볼게요 라고요. 네. 그냥 복사 떠주세요. 복사 떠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표기하다가 시간 걸릴 것 같아서 좀 너무 좀 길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넣어드렸으니까 참고할게요. 넣어드렸고요. 체크 제약 조건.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에 체크가 들어왔는데 요 내용은 현재 있는 체크할게요. Salary column에 대해서 영보다 크게끔. 그래서 여기가 조건문이 들어왔다 그죠? 조건문이 들어왔죠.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서 더 하시면 된다고요. 저 추가적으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지만 뭐 하나 더 넣어본다라면은 젠더요 넣어가지고 넣어줄 수 있겠죠, 그죠? 어, 만약에 문자로 넣어볼까요? 문자로 넣어준다고 했을 때 문자로 뭐 한 글자요 정도 넣어볼까요? <laughs> 문자 한 글자 들어간 거 거의 많지 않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은 여기다 조건문을 지정해 주세요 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조건문은 앞에 있는 column명이 당연히 대상이 되겠고요, 그죠? Column은 누구여야 돼요? 이렇게 같으면 equal 연산자인가요? 이렇게 넣어주셔, 같은 거는 이렇게 표기하시면 되겠다, 그죠? F요 라고 뭐 이렇게, 아, 체크를 안 썼구나, 미안해요. C H E C K 체크 써주시고 F 또는 그러면은 이렇게요. 어, 젠더는 F 아니면 뭐요? M. 그래서 man, female, 뭐 ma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둘 중에 하나만요 라고 넣어줘서 여러 가지 관계도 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하죠? 그럼 이렇게만 넣어주면 또 대문자만, 어차피 값으로는 대문자 소문자 지정하는데 대문자만 허용할게요, 이런 표현이겠죠, 그죠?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하나만 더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예제가 어, 어, 요거 제가 <clears throat> 잘못, 어디 잘못됐나요 지금? 수정 잠깐만요. Employee가 어, 숑 이미 아까 만들어졌었나 봐요, 그죠? Drop 시키고 할게요. 그래서 drop dr drop table employees 해서 추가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성했습니다. 생성. Employees 보시면은 이렇게 체크 제약 조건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당연히 얘도 이름 부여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거는 제가 언급 안 해도 드려도 되겠죠, 그죠? Constraint라는 키워드와 함께 이름 부여 가능합니다. 그래서 체크 제약 조건 등 명칭에 대해서 체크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죠. <clears throat> Not null도 보니까 not null이 체크라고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죠. Constraint 어쨌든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입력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도 심플하게 데이터만 한번 넣어볼게요. insert. 어, 오류를 내봐야 되니까 insert into employees예요. employees values. 심플하게 하기 위해서 column명 제가 넣지는 않았습니다. Primary key 그냥 일로 넣을 거고요. 두 번째 데이터는 이름 이전에 not null이기 때문에 제약 조건 위배하지 않기 때문에 그 무조건 이름 하나 넣어줄게요. 이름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salary요. Salary는 입력을 안 해도 되나요? 라고 하면 아니요. 체크 입력된 데이터를 체크하는 거니까 당연히 null 데이터 일단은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null 데이터를 하나 넣어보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 거고요. 그 다음에 age는 일단은 이렇게 넣어볼 거고요. 십팔 세 이상인가요? 지금 그지? 그리고 어, 남자, female, 여자 요거 입력하는 거 문자로 넣었으니까 이렇게 넣어볼게요. 네. 그래서 입력하는 거 데이터 다 입력했는데 어떻게 될까요? Null 데이터 오, 잘 들어간다, 그죠? Null 데이터에 대해서는 체크가 안 되네요. 일단은 그죠? Null도 일단은 not null 제약 조건이 없기 때문에 null 허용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죠? 즉 null 데이터를 일단은 허용을 하고 있네요. Null일 때는 체크를 하지 않는다. 아까 그 얘기라고요. 그죠? Null 데이터에 대해서는 체크할 수가 없잖아, 사실. 그지? 웬만하면은 자바하고 좀 다르게 설명드렸어요. 자바의 null은 null point exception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지만 여기서는 어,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Null 데이터를 허용하긴 합니다만 null 데이터, null 값은 체크 제약 조건에 위반되는 요소는 아니다라고 null은 체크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 통과해서 null 데이터로 넣어버리는 게 특징입니다.
null 넣어봤고요. 그러면 체크는 얘가 체크가 발동했겠다, 그죠? 체크 발동. null 데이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데이터 그러면 한번 넣어볼게요. 위배되는 데이터를 한번 여기다가 넣어볼 건데, 그죠? 지금 영 입력하면 들어가냐 이 말인 거잖아요. 그죠? 영. 그 다음에 요것도 primary key니까 요거 순서 바꿔야 되겠다. 그죠? 자요, 여기도 마찬가지 뭐 M으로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제가 문제를 발동을 시켰는데 뭐 때문에 그런 거죠? 영 값을 넣었기 때문에 영 값이 해당하는 체크 조건에 위배가 됐는데 누구에 의해서 됐다고요? 이렇게 오류 보고 하고 있죠. 지금 오류 보고가 발생했네요. 그러면 체크 제약 조건 sys의 씨 공공팔삼오사에 위배가 됐다고 하니까 요거를 확인하시려면은 제약 조건 팔삼오사 번 제약 조건 salary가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다. 그죠? 이렇게 체크하실 수는 있겠다. 뭐 이름 부여하시면은 아, 어디가 위배가 됐는지는 좀 더 더 명확하게 이름으로도 예측이 가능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쵸? 해당하는 범위가 아까 영보다 커야 되는데 영을 넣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었죠. 그죠? 급여가 없는 사람도 있겠죠? 맞아요? 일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일단 빵원으로 뭐 기본, 기본급여라도 주는면은 상관없겠는데 뭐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되셨나요? 뭐 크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죠. 그죠? 조건문에 해당합니다. 해당하는, 그러면 조건문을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네, 그냥 오류가 발생하네요. 체크 위약, 그 위배 조건에 대해서. 사실 이거가 전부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자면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값을 기준으로 제가 대문자를 썼기 때문에 값 기준으로는 대소문자 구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요거는 위배 안 하려면 정상적으로 어떤 급여 정보들을 넣어주시고, 뭐 나이도 마찬가지 십팔 세 이상이니까 여기 포함되는 거고, 근데 내가 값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냐 이 말이에요. 소문자 가능할까요? 그 다음에 요거요. 이렇게 넣어보면 되겠다. 그죠? 넣고 또 아래서 쓸게요. 네, 뿅. 그죠? 소문자이기 때문에 위배가 발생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누구요? sys 삼 팔삼오육에 위배됐다고 하니까 팔삼오육이 누구죠? 팔삼오육. 그쵸? 제가 조건을 대문자만 넣어놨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발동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소문자를 다 허용할 거예요 하시면 오알을 더 열심히 넣어야 되나요? 맞아요? 두 개 더 조건 넣어줘야 되겠다. 그죠? 일단은, 일단은 그렇죠?
일단은 그렇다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함수 아직 안 배웠잖아요. 그치? 함수 이용하시면은 함수 이용하면은 대소문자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비교할 때 다 허용한다고 하면은 함수 이용해가지고 하셔도 되긴 해요. 아, 함수 이용해가지고 대문자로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함수들, 문자 함수들 많이 있었잖아요, 그죠? 네, ignore 처리가 가능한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적용하면 좀 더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것들도 있긴 합니다. 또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조건, 다중 조건 활용하고 있는 조건식 등이 더 있긴 해요. 그런 것들 활용해도 되는데 일단은 제일 편한 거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체크 끝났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로. 체크 제약 조건은 이렇게 이용하는 법들입니다. 라고. 근데 제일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제일 많이 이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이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것들이 입력이 돼가지고 데이터베이스 부분에서 오류가 발생한다면 정말 큰 재앙이라고요, 사실은. 사실 제약 조건에 같은 것 같은 경우. 여기도 마찬가지고 not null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Not null은 일단은 최종적으로는 제약 조건은 넣어주는 건 맞아요. 여기도 만약에 넣어주시는 게 맞겠죠. 맞아요. 임의로 디비에 와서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그러지 못하도록 하셔야 되기도 하겠는데 데이터 범위를 뭐 마이너스로 고치거나 그렇게 못하도록 할 때도 되긴 하겠죠. 네, 넣어주긴 하는데 어, 그렇게 막 빈번하게 사용하는 그런 제약 조건은 아니에요 라고. 왜냐면은 이런 것들이 아까 유효성 검사라고 했잖아요. 그죠? 보통은 유효성 검사 단계가 어디서 일어나면 frontend 단위에서 유효성 검사가 일어나거든요, 여러분들. Frontend 단위에서 해당하는 입력 데이터들에 대한 유효성 검사를 다 수행해요. 입력값은 뭐야 돼요? 라고 이렇게 판단해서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거 오류가 날 일은 거의 없긴 합니다. Frontend 단위에서 해도 되고요. 자바 단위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제이피에이를 이용하는 경우에 뭐 not null 제약 조건이라든지 이런 제약 조건에 관련된 것도 있잖아요. 그죠? 최소 뭐 일 이상 해야 돼요. 뭐 이런 것들 어, 제약 조건 요것도 if문의 하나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 때문에 쓴다라고 했을 때 정상적으로 해당하는 유효성 검사가 일어난다면은 체크, 체크 제약 조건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어, 처리가 가능하긴 합니다만 뭐 이중 삼중으로 나는 <laughs> 보안 처리를 하고 정상적으로 수행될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하면 넣어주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굳이 잘 뭐 모르셔도 되는 상황들이 있을 수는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지 쓰지 마세요는 아니었어요. 그죠? 선택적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데이터베이스를 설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제일 사용하지 않아요. 번거롭기도 하고 수정하면 또 수정한 거에 의해서 처리를 문장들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귀찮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들이어서 어, 기억에서 좀 저 멀리 두실 수 있긴 하지만 조금 어, 키워드만 좀 기억합시다. 제약 조건의 하나입니다. 알겠죠? 그 정도로 살펴보면은 제약 조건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